지역정당을 가로막는 걸림돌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행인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지역정당의 의의와 개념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지금부터는 지역정당 출현을 가로막고 있는 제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헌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나라엔 헌법이 있습니다. 제1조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이다. 다들 잘 아시죠? 그렇습니다. 권력은 저로부터 나오는데, 근데 내가 준 권력은 도대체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네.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 헌법 8조에는요, 정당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헌법 8조 정당 규정은 정당의 설립과 활동의 자유를 보장하고 있고요. 복수 정당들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뭐 민주적인 그 활동과 목적을 가져야 되는데 그렇게 잘 하고 있는 정당에는 국가가 정치자금까지 지원합니다. 뭐 얼핏 보면 굉장히 좋아 보이죠. 근데 이렇게 좋아 보이는 정당 규정이 정말 우리 헌법에 계속해서 있었느냐 하면 그렇진 않더라는 거죠. 1948년도에 제헌헌법에는 정당 규정이 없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정당 규정이라는 게 아예 없었어요. 그러다가 4.19 혁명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승만 정권이 붕괴를 하죠. 장면 정부가 들어섰습니다. 소위 제2공화국이라고 하는 곳이 공화국이었는데, 이때 장면 정부에서 그 헌법을 개정합니다. 그게 제3차 헌법 개정이었는데요. 이 3차 헌법 개정에 처음으로 정당 규정이 들어가게 됩니다. 13조에는 언론 출판 집회결사의 자유와 함께 정당 설립의 자유, 정당 활동의 자유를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이 당시의 정당 규정은 기본권의 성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승만 정권의 적폐를 극복하는 차원에서 기본권인 결사의 자유로서의 정당 설립을 허용한 건데요. 이승만 정권이 가지고 있었던 반민주적인 반인권적인 그런 구태를 척결하기 위해서는 정부 형태부터 바꿔야겠다. 내각제로 바꾸게 됩니다. 내각제 정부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는 정당 정치가 강화돼야 되는 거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 정당이 실질적으로 설립과 활동의 자유를 가지고 있으면 헌법이 보장해야 된다. 뭐 이런 원리에서 정당 규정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나타나죠. 이 사람이 나타나서 제2공화국을 뒤집어 엎어버립니다. 그리고서 헌법을 또 개정해요. 그래서 나온 게 1963년도에 쿠데타 헌법인데, 이 쿠데타 헌법은 독특하게 정당 규정을 총강 부분으로 따로 빼버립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날의 정당 규정과 유사한 형태의 정당 규정이 나오는데요. 이때 주의해야 될 것은 바로 박정희 쿠데타 정권은 정당을 바라보는 관점이 국민의 기본권적인 차원이라기보다는 기본권과 별개로 국가관리 체계 안에서 정당을 관리해야 된다라는 판단을 하게 되는 것이죠.
왜 그랬느냐? 그래서 이 선글라스 낀 박정희는 표면적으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군소 정당의 난립을 막아야 된다. 워낙 시끄러우니까 당이 많아지면. 그리고 선진국을 보니까 양당제더라. 아마 미국을 염두에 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양당제를 구현하기 위해서, 구현해서 전국의 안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정당을 좀 관리해야 되지 않겠냐. 뭐 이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국가의 안녕과 국가의 안정을 위해서라는 건데, 뭐 다들 아시겠지만 속마음은 그렇지 않았던 거죠. 네. 그 이승만 정부 당시에 이승만에 반발했었던 민주인사들을 통제하기 위한 것이었고요. 더 나아가서는 군부 집권을 보다 효율적으로 하기 위한 것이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헌법의 관리체계, 국가의 관리체계 안에다가 정당을 두게 됨으로써 사실상 정당, 그리고 정당 정치는 국가 관리체계 안에 존재하는 국가기구에 준하는 관리 대상이 되어버렸었습니다. 이게 전두환도 너무 좋은 거죠. 그래서 정당 따위 뭘 보장을 해 그러면서 박정희가 만들어놨었던 그 체제를 그대로 이어받습니다. 이게 문제는 6월 항쟁과 789 노동자 대투쟁을 거치면서 만들어진 현행 헌법 체계가 이 부분들을 제대로 고민 없이 전두환이 만들어 놓은 틀을 그대로 수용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제8조 우리 다시 한번 보시면은 정당 설립은 자유고 복수정당들은 보장이 되고 그리고 조직과 활동이 민주적이게 한다. 이 조직과 활동이 민주 기본질서 위배되지만 않으면 보장하겠다라는 얘기가 이제 돼 있는데요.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만약에 우리나라의 정당 중에 민주주의를 뒤집어 엎겠다. 우리는 민주주의 싫어. 그래서 군주제를 하고 싶어. 이렇게 군주제로 들어가는 것을 정치적 목적, 정치적 활동의 목적으로 하면서 당내의 어떤 구조와 조직 그리고 활동 내용도 그냥 1인이 원맨쇼 하듯이 끌고 나가는 그런 정당이 있다면 이런 정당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런 정당이 있냐고요? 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국가혁명당이라는 당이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등록되어 있는 등록정당입니다. 국가혁명당은 당사 이외에도 하늘궁이라고 하는 정체모를 본부를 두고 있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이 하늘궁 장면은 사람 많죠? 본좌 스튜디오라고 하는 유튜브에서 캡처를 한 장면인데요. 이 본좌 스튜디오는 구독자가 9만 명입니다. 우리 노동정치 사람 지금 구독자가 몇 명이죠? 예. 그리고 국가혁명당에는 당가도 있습니다. 근데 당가 내용 중에 아주 재밌는 대목이 있죠. 백마타는 동방등불 허경영을 앞세워서. 예, 그 말 그대로 국가혁명당은 허경영 대표의 1인 원맨쇼 정당입니다. 더군다나 우리 대표, 우리 대표는 아니죠. 그 당의 대표 허경영 씨는 강령이나 당헌 당규에는 명시적으로 규정되어 있진 않지만 대통령이 당선되면 입헌군주제로 개헌을 해서 본인이 황제로 등극하고자 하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공연하게 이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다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8조를 보시면은 그 목적과 조직과 활동이 민주적이어야 되고 민주적 기본 질서에 위배되지 않는 활동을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이 국가혁명당을 보면은 좀 이상하죠. 목적과 조직과 활동이 과연 민주적인지, 그리고 그 내부의 구조와 당내 민주주의가 제대로 되고 있는 건지, 이게 과연 헌법이 보장하는 정당인지 잘 구분이 안 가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그러나 네, 그렇습니다. 우리 헌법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국가혁명당은 민주적 기본 질서를 형식적으로나마 지키고 있고 법이 정한 요식 절차를 다 지키고 있죠. 그래서 국가혁명당이 위헌정당으로 해산될 가능성은 없습니다. 여기서부터 머리가 아파지기 시작합니다. 이 국가혁명당 건뿐만이 아니라 기존의 여러 가지 사건들을 보더라도 과연 이 헌법의 8조 조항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현행 헌법의 문제점은 그렇습니다. 국가의 어떤 그 특수한 관리 대상으로서 정당을 규제하는 것이 과연 이 초다원화 시대, 초고도 정보화 시대에 적절한 것이냐라는 것이죠. 그리고 특히 강제 해산 제도가 과연 이 주권자의 참정권을 위력으로 배제하는 것이 아닌가. 정치 조직인 정당은 그 주권자이자 유권자로부터 직접 심판을 받아야 되는 것인데 국가가 그 기회를 박탈하고 있다는 것이죠. 실제로 우리 헌법재판소는 헌법재판을 통해서 과거에 통합진보당이라는 정당을 해산한 어떤 역사가 있습니다. 얼마 되진 않았습니다만은 과연 이런 것들이 적절한 해석인가, 헌법에 대한 적절한 해석인가는 더 이야기해 볼 부분이 많습니다. 이 부분은 다른 시간에 좀 더 자세히 얘기하겠고요. 아무튼 이렇게 지금 8조가 지역정당을 만드는데 방해가 되는 조항이면 분명한데 헌법에 그런 조항만 있느냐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지방자치를 규정하고 있는 118조, 이 118조와 119조가 문제인데요. 118조와 119조는 지방자치단체에 대한 규정을 두면서 여러 가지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 지방자치단체 구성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많은 부분 그 법률로 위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현재의 이 118조, 119조에 따라 또 그 규정에 의해서 만들어진 법률에 따르자면은 지역정당 건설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지금 현재 우리 법률에 따르면은 기초의회나 기초지방자치단체 또 광역도 마찬가지고요. 여기에 뭐 의원을 뽑는 방식, 뭐 추첨제라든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어떤 그 단체장을 만드는 그 방식, 뭐 내각제를 할 수도 있겠죠. 또는 지방의회 자체를 지금과 같은 국회를 본뜬 그런 형태가 아니라 만민공동회처럼 할 수도 있고, 더 나아가서는 지방경찰청장이라든가 지방법원장이라든가 뭐 이렇게 선거로 다 뽑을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헌법과 법률은 이러한 내용들을 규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법이 규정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조례로도 만들 수 없습니다. 우리 헌법은 특히 조례로 만들 때 법령에 어긋나지 않도록 하고 있기 때문에 법령에서 위임받지 않은 이러한 사항들을 조례로 만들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장기적으로는 개헌을 통해서 이 헌법 조항들이 개정이 돼서 본격적으로 지방자치, 분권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이 맞아요. 맞지만, 자, 그러면 헌법이 이렇게 문제만 있느냐? 사실 현행 헌법만으로도 지역정당을 만들 수는 있습니다. 문제는 법률이죠. 그 법률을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가능하고, 현재의 현행 헌법은 법률로서 얼마든지 그런 여지를 보장하고 있기 때문에 헌법 자체가 뭐 개정이 되지 않더라도 지금 현행 헌법 하에서도 법률 개정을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지역정당의 건설, 지방자치의 민주적인 어떤 그 발전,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안 되고 있죠. 아, 왜 안 될까? 이 대목에서 또 궁금해집니다. 그럼 어떤 법을 어떻게 바꿔야 되는가? 그렇습니다. 얘들을 바꿔야 합니다.